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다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가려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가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셉의 꿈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들어가서 요셉이 고통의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 꾸던 꿈이 무산되던 생각이 들던 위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기의 꿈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냥 일시적인 꿈이었다고 여기고 버렸을까요? 아니면 요셉의 생애에서 그의 행동, 그의 생각, 또 그의 언어 전체를 휩싸이고 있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의 본문을 읽으면서 질문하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 요셉이 꿈꾸는 자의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본문 팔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과 떡 굽는 자가, 떡 굽는 관원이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 이는 왕이 연회를 베풀 때 연회장, 연회의 모든 감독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떡 굽는 자는 바로와 함께하는 식탁을 대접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대통령 밑에 비서실에 있는 아주 고위직 그런 권력을 가진 사람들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두 사람이 바로 왕에게 범죄해서 감옥에 들어가는 사건으로 오늘의 본문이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오늘의 본문에서 일 절에서 잘못을 저질렀다고 하는데 한 사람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다른 한 사람은 실제로 잘못을 저질러서 후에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꿈을 꾸게 되는데 요셉은 그 꿈꾸는 것이 그것에 대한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셉이 자신의 꿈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었다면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도 꿈을 꿔보니 모두 헛것이다 라고, 나도 꿈을 꾸고 꿈꾸는 사람이라고 우리 형들이 나에게 이야기했는데 모두 허상이었다고, 내가 지금 종살이를 하고 있지 않느냐고, 내가 선하게 모든 일을 했는데 감옥에서 고생하고 있지 않냐고 물으며 꿈은 허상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꿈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은 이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깊은 실존에 삶이 변화될 수 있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그분의 손길 가운데 있다는 그러한 신앙과 믿음이 요셉의 마음속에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신에게 맡겨졌던 일에 순종을 했는데 그는 자기 자신의 통제력과 성실성에 있어서 아주 뛰어난 모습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 예로 요셉은 보디발의 종살이 할 때나 감옥에 들어갔을 때나 사람들에게 이러한 평가를 받았을 것입니다. 요셉을 봐라, 한결같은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도 맡겨진 일을 똑같이 하고 사람이 보지 않을 때도 일을 똑같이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평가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보일 때는 열심히 일을 하고 안 보일 때는 반대로 대충대충 하게 되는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삶의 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사람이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맡겨진 일에 대해서 정성과 사랑과 충성을 다하고 있구나. 그때 요셉은 그런 인식을 사람들에게 받고 있었습니다. 내적으로는 자기 통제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요. 외적으로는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변함없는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자신의 환경과 역경에 상관없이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저들은 바로왕 옆에 있었던 고관이기 때문에 너가 죄인들을 그들을 섬겨라 라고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요셉에게 그렇게 그 고관들을 잘 섬기라고, 잘 돌보라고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사람들에게 기본적으로 존중하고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하면서도 고관들을 잘 돌보고 감당하면서도 그들이 감옥에 들어왔어도 잘 보살펴 주었기에 새로운 관계가 요셉에게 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 그 고관들이 감옥에 있었던 기간이 상당히 오랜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속에서 요셉은 궁정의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권력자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또 권력자들이 어려운 일은 어떻게 해결하는지, 또 권력자들에게 좋은 일은 무엇이 있었는지 그들의 문화를 듣고 또 이 모든 것들이 요셉의 생각과 마음속에 배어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요셉이 애굽의 최고 지도자로 올라갔을 때 아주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게 된 사실, 그 큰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일까? 아니면 단순히 그렇게 말할 수 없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 속에 인간들의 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탐욕이 그대로 놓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인간의 악의 자리 속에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항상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그 자리에 넣게 되는데요. 그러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요셉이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가진 그 신실함과 또 요셉을 통해서 그 자리에 들어가서 그 자리를 변화시키는 요셉을 통한 그 역사를 보게 되면요. 사람을 대하는 만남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악은 악대로 우리 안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 모든 것 가운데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겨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갈 수밖에 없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또 가룟 유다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한 사람이 아니냐, 그렇기에 가룟 유다도 용서받아야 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잘못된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 자체가 바로 악입니다. 그 행위도 악이었고 그가 가지고 있던 그 탐욕도 악이었습니다. 또 그가 가지고 있던 이기적인 모습도 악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것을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인간의 악과 하나님의 섭리가 서로 부딪히면서 또 융합하고 또 이것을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감옥에 가는 것이 인간의 악의 과정 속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 감옥에 들어가서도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그 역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 과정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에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내가 잘못해서 문제가 생기게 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들을 통해서 내 삶에 어려운 일이 생겼는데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그 과정 가운데서 나를 지켜보시면서 나를 정금과 같이 연단하시고 또 고난의 세월 속에서 나를 정결케 하셔서 하나님이 쓰실 만한 존재로 나를 만드시고 세우셨던 일들을 우리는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여기에서 인간의 악과 하나님의 섭리의 관계성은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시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은 만나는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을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쳐가는 사람이 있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의 뜻은 그 순간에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요셉과 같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덕목인 것을 우리 모두가 꼭 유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팔 절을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요셉이 그동안 꿈을 간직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에게도 꿈이 있고 이 꿈을 허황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모든 꿈을 들으면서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가지고 있던 신앙의 본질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종노릇을 했고 감옥에 억울하게 들어갔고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갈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에 술 맡은 관원과 떡 굽는 관원의 이야기를 듣고 앞으로 일어날 그 일들을 맞추게 됩니다. 또 그들에게 그 결과를 이야기해주게 됩니다. 또 요셉이 말한 그 결과는 현실이 되는데요. 후에 요셉이 해석한 것과 같이 술 맡은 관원은 전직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어서 이십삼 절, 우리 본문에는 오늘 읽지 않았지만 오늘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을 제가 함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후에 술 맡은 관원은 전직이 되고 요셉이 자신을 기억해달라는 말을 잊어버리고 또 요셉은 오랫동안 기다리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애는 전부 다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그것은 다 똑같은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한 가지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약속, 그 한 가지입니다. 꼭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면 누가 있을까요? 집에 있게 되면 우리 남편, 아내, 또 자녀들이 있고 부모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직장에 가면 나의 동료들이 있고요. 또 교회에 오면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서로 존중하시고 또 귀를 기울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나와 같은 사람을 통해서 생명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요셉이 가지고 있는 축복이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는 지금 가장 낮은 자리에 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싶어 하십니다.
요셉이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꿈과 그분의 섭리를 의심하지 않고 믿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보면서 저희 모든 나성한인교회 성도님들도 그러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게 될 것을 간절히 축원드리며 오늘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나성한인교회 성도님들이 오늘 요셉이 보여준 그 믿음을 동일하게 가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가장 힘들고 낮은 자리에 있을지라도 나를 정금과 같이 단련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세우신 일들을 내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일들이 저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케 부어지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